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시작하겠소. 완벽한 일격.
바이가 초반에 세기 때문에 카정 올 수도 있으니까 55초 여기 와드 깔아놓고, 어차피 제가 역법할 거니까 와드만 깔아놓고 이제 예언자 갖고 오면 됩니다. 이러고 레드 역buff 하면 돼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게 복갱 갈 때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많이 하거든요. 동선을. 그 레드 먹고 늑대 먹고 두꺼비 먹고 3렙 찍히면은 보 보면서 다이브 라인 나오면은 바로 가고, 아니면 블루 먹고. 이거는 지금 사미라부터 치면 돼요. 야, 이거
퍼스트 블러드.
와, 개망할 뻔. 미니언 바꿔 들어가야 되는데. 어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뿅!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그나마 다행이다 이러면. 아, 우리 아리가 매혹을 마치다니. 살려주세요. 네, 버팅길게요. 튀어 튀어 튀어. 어? 얘 마나 없잖아. Q Q Q! Nice.
학살 중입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잘 본다 바이도.
적을 처치.
아, 솔킬 좋고. 아리가 오고 있긴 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laughs> 안돼. 와, 이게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아리야 무리하지 마. 저 이거 젠장. 봇밖에 없다. 봇 엇가 갑시다. 이거 알리로 다이브 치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알리, 레오나, 로틸 이런 거 나오면 복갱 가면 딱이에요. 이거 쫓아가면 될 것 같은데 궁 돌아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가고. 나 모랑이 아파. 얘는 뭐야 또. <laughs>
당했습니다.
적은 전장의
아, 바이가 잘해주네. 또 다이브 가자 가자. 그냥 가. 가버려. 하나 둘 Q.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개억까다. 몇 번을 왔냐. 지금 한 네다섯 번 온 것 같은데 킹킹. 이쪽이 근데 잘 통하는 이제 맛집은 올 수밖에 없죠. 맛집이에요 이거. 개억까 해야 돼. 다이브 무한 다이브입니다. 쿵쾅.
도망치는 건
장 잡을 수 있어. 무시해. 상관없습니다. 왜 들어오지?
적은 전설적으로
어? 뭐하냐니?
학생 중입니다.
어? <laughs> 아, 이런. 와씨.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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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뭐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내 말 안 들어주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빠지라는데 다 이유가 있는 법인데. 실드 있단 말이지. 감히 원딜 따위가 혼자? 죽어야 되고.
전장의 지배자.
이제 뭐 한 명 사미라가 없기 때문에 혼자 있으면 무조건 다이브 당할 수밖에 없어요. 알리라서. 저런 식으로.
곧 포탑 방패가
이러고 이거 밀고 이쪽 아래쪽으로 해갖고 와드 깔면서 알리스타랑 같이 와드 깔아놓고 시야 먹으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파괴했습니다.
이쪽은 다 제 거죠. 지금 바이 같은 경우에도 아래쪽으로 못 내려옵니다. 지금 여기 다 먹혀서. 이런 것도 다이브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궁이 없기 때문에 알리랑 같이 오또 올라오잖아 이렇게. 야, 개억까다 진짜. <laughs> 2차에서 다이브하네. 2, 3차 사이에서. 미쳤다. 어서와. 아이고, 얼마나 급했으면 벽에다가. 너 일로와. 알파 잘 가고.
아군이
이대로 2차까지 밀어버리죠. 어차피 바이는 봇을 버렸다 이미. 이 정도로 터지면 솔직히 정글 입장에서 보면 안 되거든요. 그건 맞아요. 바이가 잘한 선택이긴 해. 야, 봇에서만 3코.
자, 이제 봇에서 억까를 해갖고 2차까지 밀었기 때문에 이제는 봇 불러서 top으로 가면 돼요. 이게 정석이에요. 우리 미드 라이너가 라인 클리어가 되잖아요, 아리라서. 그러면은 굳이 미드로 안 가도 돼요, 봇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로 불러서 top으로 간 다음에 top 1, 2차 밀면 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럼 쭉쭉 밀려요. top도 하나기 때문에. 그럼 또 상대방 보트가 또 와야 돼요. 그럼 보트 또 다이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유리한 상황을 계속 이끌어 나가는 거죠. 얘네도 잡았죠, 저희가. 하나도 안 무섭거든요? 이렇게 되죠. 1도 안 무섭습니다. 이것도 다 먹고 여기.
난 내 자신을 위해
그러고 이제 2차 밀고. 아, 나 알파 없는데? 애매한데?
썰중입니다.
아, 이걸 잡긴 잡는데 알파가 없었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좋아. 카타리나.
더블
정신이
이런 식으로 어차피 우리가 이니시 라인이 있기 때문에 앞라인 좀 들어오는 것만 펴주면 됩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니시 해주거나
거요.
아군한테 맡겨놓고 전력 먹으면서 다음 강 눌러주면서 이번 판은 제가 딜이 충분하기 때문에 얼마가 한번 가볼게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quadra.
미쳤다 미쳤다. 얼마 한 방에 뜨고 방템 바로 스무스하게 먹어주면서 그냥 미드 밀면 끝? 지금 제가 한 3명은 무조건 상대할 수 있고 그냥 맞다이 떠도 이게 딜탱 다 되는 진짜 딜탱 마이네. 이게 다 보고 넉가로 만든 거예요. 봇이 호응을 잘해준다. 그럼 복갱 가면 됩니다. 어딜 도망가. 알파평이 반피 달죠.
과거를 말살하는 미래는 의미 없어.
서렌 수고하셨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